What's up guys? 류석입니다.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이렇게 리뷰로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뵙게 돼서 저도 기쁘고 어, 한편으로 또 죄송하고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먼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이 모델은 엠티 십입니다. 엠티 십. 야, 이거를 한 칠월 말이었나요? 그때 이제 출시가 갓 되고 바로 찾아가서 이제, 어, 모델을 확인을 하고 이제 프리뷰를 찍었었는데, 이제 뭐 리뷰를 할 것이다 이렇게 예고를 하고 너무나 그 긴 시간 동안 공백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계속 기다리고 저도 만들고 싶은데 여차여차 이게 시간이 안 되다 보니까 늦어져 가지고, 어, 지금에서야 여러분들께 어, 이런 리뷰 영상으로 좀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좀 늦어진 점에 대해서는 정말로 죄송합니다. 자, 일단, 어, 이렇게 다시 리뷰로 시작을 한 만큼 이제 엠티 십이나 아니면은 또 다른 바이크나 좀 더 가볍게, 제가 그 알 쓰리 같은 경우에는 준비 기간이 굉장히 길었어요. 한 일주일, 이 주를 잡고 또 그 영상도 찍고 막 하는데 거의 한 한 달이 걸렸어요. 그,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또 처음 리뷰를 찍다 보니까 준비도 굉장히 많이 했고 또 그에 이제 시간이 많이 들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그런 리뷰를 할 수 없었단 말이죠. 어, 너무 많은 긴 그 준비 기간보다는 좀 가볍게 좀 더 많은 바이크를 리뷰를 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많은, 어, 리뷰를 좀 보여드리면 좋지 않을까. 또 관심이 있어 하는 바이크들이 많잖아요, 여러분들이. 어, 그래서 그렇게 한번 방향을 잡고, 어, 리뷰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일단 리뷰를, 어, 시작했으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디자인부터 봐야겠죠. 그럼 디자인 한번 보시고 오겠습니다. 자, 앞모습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모습 어떠신가요? 뭔가 생각나는 거 없나요? 아무래도 좀 많이들 얘기를 했는데 그 트랜스포머의 범블비를 좀 약간 연상시키는 약간 트랜스포머의 그 로봇 같은 그런 형상을 띠고 있는데, 어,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어, 호불호가 많이 갈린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좋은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고, 어, 싫어하는 사람은 너무 좀 우락부락하다, 로봇같이 생겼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좋아할 만한 사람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로봇이, 어, 바이크로 태어난 그런 느낌도 들고, 일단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 어제 밤에 봤을 때 굉장히 밝았습니다. 밝았고, 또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도 저 개인적으로도 이제 컨셉카가 이제 그대로 바이크로 연결됐다는 점에서, 어, 굉장히 의미 있는 바이크가 아닌가 생각이 또 들고, 뭐 밑에는 라디에이터가 이렇게 휘어 있는 형상으로 큰 대용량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아이고, 오일 쿨러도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일 쿨러도 생각보다 굉장히 큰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
어, 그래서 뭐 냉각 성능이나 이런 거는 뭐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또 알원이랑 같은 급의 라디에이터랑 오일쿨러가 들어갔으니까 그것 또한 어, 걱정 없겠죠. 또 옆면을 보시면은, 어, 알원에서 이제 이번에 새롭게 태어난, 어, 엔진이고, 그거를 여기에다가 입혔고, 그 다음에 뭐 재질이나 이런 케이스나 이런 거는 조금 달라졌는데, 어, 안에 내부 재질이나 뭐 신소재가 들어간 그런, 어, 엔진은 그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이번에 태어난 알원의 장점을 그대로 여기 가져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씨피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cross-plane 사기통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밑에는 냉각수 펌프, 그 다음에 앞에, 어, 보조통, 또 옆에는 이제 엘이디 같은 경우에는, 어, 방향 지시등으로 들어가 있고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스텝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고요. 어, 어제 좀 장기간, 장시간 이렇게 주행을 하고 나서 한번 만져봤는데, 어, 여기 프레임에 그런 열이 많이 전달되는 느낌은 없었어요. 여기는 굉장히 뜨거운데, 어, 여기 스텝은 좀 상대적으로 많이 뜨겁지 않았고, 그런 점에서는 열 전도율이 좀 다르다 보니까, 어, 스텝에서 좀 불쾌한 그런 열을 느끼기에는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엠티 시리즈의 특징이라면 특징이라 할 수 있는데, 이제 사이드에 이렇게 큰 에어덕트가 위치하고 있는 모습을 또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이렇게 양 사이드로, 어, 에어덕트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기판 이런 디자인을 하고 있고, 계기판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핸들 쪽에 스위치 간단하게 보세요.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리터가 들어가는 기름 탱크고, 여기는 플라스틱으로 카울이 감싸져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시트 같은 경우는 옆에서 봤을 때는 이런 디자인, 엠티 공구와 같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지만 조금 더, 어, 공격적인 성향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어, 푹신푹신한 그런 정도는 공칠보다는 좀 딱딱한데 제가 갖고 있는 R6보다는 좀 푹신한 경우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이거는 굉장히 딱딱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엉덩이가 밀리지 않게 막아주는 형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필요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뒤쪽 tandem 시트도, 어, 저의 시트와 운전석 시트와 같은 재질로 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테일라이트는 엠티 공구와 같은 부품으로 알고 있고요. 어, 디자인도 이런 식으로 양쪽 사이드 엠티의 그 형상을 보여주는 약간 V자 라인을 그리고 있고, 어, 여기 사이드 엘이디 방향 지시등은 엘이디로 이렇게 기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뒤쪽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런 디자인, 그리고 사이드, 사이드로 가면은 이런 디자인, 그리고 정면으로 봤을 때는 이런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디자인도 굉장히 바이크 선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니까 어, 바이크를 보시고 또 한번 직접 구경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가까운 야마하 전시장이라든지 아니면 뭐 서울에 계신 분 같은 경우에는 뭐 와이에스케이도 있고 이러니까 거기 한번 가셔가지고 직접 한번 실물 보시고 또 사진이랑 굉장히 또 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니까 그런 것들은 한번 직접 보시고 판단하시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알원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 텐데요. 어, 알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더 공격적인 성향, 이제 R차의 그 정말 정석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기존 알원과 다르게 뭐 신소재라든지 엔진부터 그냥 싹 다 갈았다고 해도 거짓말이 아닐 정도로 그냥 시-, 새로운 차가 나왔어요. 알원 같은 경우에. 그런 알원의 그 디엔에이를 그대로 여기에 담아가지고 이제는 그 R차가 아닌 레플리카 레이싱 그런 모드가 아닌 좀 더 어, 일상적인 엠티의 그런 성향에 맞게 도심에서 즐길 수 있는 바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새롭게 태어난, 어, 모델이다. 야마하에서 좀 더, 어, 이 알원 엔진을 가지고 획기적으로 혹은 이제 이- 일반 사람들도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바이크를 만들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엠티 공칠을 타고 있지만 엠티 공칠 같은 경우는 정말로 일상주행, 뭐 출퇴근에도 정말 좋고 어디 투어 가기도 좋고 또 이제 뭐 코너링 즐기기에도 좋고 야, 약간 그 다재다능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엠티의 그 디엔에이가 있는데, 또 알원 하면은 정말 폭발적인 그런 퍼포먼스가 대표적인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 거를 이제 여기 엠티에 심으면서 좀 더 그 도심에서 폭발적인 그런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모델을 만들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알원이랑 비교했을 때 거의 대부분의 그 부품을 공유를 합니다. 뭐 엔진이라든지 아니면 뭐 스윙하면 뭐 샤시라든지 이런 것들을 대부분 공유하는데, 몇 부분은 좀 다르겠죠. 엠티에 새롭게 이제 적용된 부분도 있고, 혹은 엠티 성향에 맞게 다른 부품을 들어가거나 또는 이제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가격으로 하기 위해서 소재를 바꾸거나 하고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엔진 베이스는 같고, 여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재질이 좀 달라요. 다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알원이랑 다르게, 어, 구형 알원에 썼던 그 브레이크가 들어갔고요.
뭐 그런 부분을 제하고 나면은 대부분의 부품은 이제 알원이랑 공유를 하고 있고, 그 알원의 그 폭발적인 디엔에이를 조금 detune을 시켜가지고 그 고알피엠에서 느꼈던 최고 성능의 그 이백 마력의 엔진 성량을 좀 더 토크 밴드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만 천오백에서 백육십 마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엔진으로 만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도심에서 이제 고알피엠 치지 않더라도 이 엔진의 그 폭발적인 그 감성을 느낄 수 있게 좀 더 부드럽게 혹은 힘 모자라지 않게, 뭐 크로스플레인의 가장 단점이라고 이렇게 여겨졌던 초반 알피엠의 그 굼뜨는 현상이 어, 이 엠티 십에서 그 detune되면서 좀 더 많이 개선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어, 경쟁 모델에 대해서도 또 얘기를 해야 되는데, 뭐 스천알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가와사키의 지천, 또 뭐 투오노 혹은 뭐 지에스엑스의 에스천, 뭐 그런 여러 가지의 모델이 있는데, 어, 그런 거랑 비교를 했을 때 일단 특징이, 어, 숏 스트로크 엔진이에요. 이 엠티 십 숏 스트로크 엔진이면서 그러다 보니까 스트로크가 짧다 보니까 고회전에서 굉장히, 어, 강한 그런 면모를 보여주고 있고, 또 휠베이스가 상대적으로 좀 짧습니다. 천사백으로, 다른 타사는 뭐 천사백육십, 뭐 천사백오십 뭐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건 천사백으로 딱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상대적으로 좀 짧다 보니까 코너링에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 또 도심에서 즐길 때는 아무래도 휠베이스가 길면은 좀 다루기 까다로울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짧게 가져가면서 이제 도심에서도 코너링에, 어, 부담스럽지 않게 누워주고 또 움직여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가격적인 측면에서 봤어도, 어, 이번에 새로 나왔고 엠티 십 어디까지나 어, 스천알이나 뭐 지천이나 이런 거 비해서 또 백육십 마력으로 지천의 백 마력에 크게 웃도는, 어, 마력대고, 또 마력대는 에스천알이랑 비슷하지만 또 어떤 성향이나 어떤 관점, 어떤 그 지향점이 좀 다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때 뭐 스천알이나 엠티 십, 어, 어떤 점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할지, 어, 그거를 따져가면서 모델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어, 제가 이걸 직접 타고 어떤 포지션이 나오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의 키는 백칠십팔이고 몸무게는 칠십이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딱 앉았을 때, 어, 양말이 편안하게 닿이고, 어, 공칠이랑 비교했을 때는 조금 높아요. 어쩔 수 없이 제가 보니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그 스펙 차이 나던데, 이거는 시트고가 팔백이십오고요. 뭐 타사 스천알이나 이런 거는 팔백십오 혹은 요거보다 조금 낮습니다. 그래서 뭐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건 좀 더 아마 쉽게 가져갈 수 있을 거라 보고요. 아무래도 시트고가 높으면 또 코너링에서 쉽게 누울 수 있는 그런 이점은 또 있으니까 어떤 장단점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공칠이랑 딱 저는 타고 있으니까 이거를 딱 탔을 때 느낌이, 포지션 느낌은 거의 뭐 공칠과 비슷하다. 조금 더 공격적인 성향은 느껴지지만 그래도 막 불편하거나 혹은 이제 알원의 베이스라고 해서 이게 엄청나게 부담스럽거나 그렇지 않고, 오히려 이제 단단한 서스를 가져가면서 코너링에서 더 안정적으로 가고, 또 제가 처음에 공칠을 타면서 느꼈던 게 이제 아 포지션이 이렇게 딱 몸이 들려 있으니까 코너링 할 때 약간 뭔가 불안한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포지션 때문에 그랬던 게 아니고 서스가 공칠을 무르다 보니까 그런 불안감이 왔었던 거고, 그런 서스를 이제 엠티 십에서 잡아주니까 그런 느낌이 전혀 없던 거예요. 코너링에 있어서 거의 뭐 알식스나 뭐 이런 느낌도 비슷하게 그냥 편안하게 누워지는 거예요. 안정적으로 불안함 없이 얘를 믿게 되고, 또 전자장치가, 전자장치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서포트 해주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편안하게 탈 수 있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포지션에 있어서는 엠티 공칠이나 혹은 어 일반적인 네이키드랑 비슷하다. 그리고 또 상대적으로 이 핸들을 넓게 가져가면서 팔의 포지션도 굉장히 편하고요. 또 이렇게 시선이라든지 아니면 몸이 이렇게 기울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그냥 편안하게 딱 책상에 앉아 가지고 손만 딱 뻗었는데 핸들이 다 되더라. 이렇게 다 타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clears throat> 굉장히 편한 포지션으로 어, 즐길 수 있는 바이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담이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특히 엠티 십 같은 경우에는 리터급이고, 저는 어디까지나 미들급에서 많은 바이크를 타봤고 하다 보니까 어, 리터급의 경험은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약간의 두려움도 있었죠. 왜냐면은 아, 내가 괜히 이거를 시승을 해가지고 어, 잘못하거나 그러면은 또 이게 <laughs> 변상을 해야 되고 내 경제적인 부담도 느껴지는데, 꼭 그렇게까지 해서 이걸 탈까? 혹은 어, 내가 과연 엠티 십을 리뷰를 잘 할 수 있을까? 내가 그럴 만한 실력이 될까? 뭐 이런 생각이 되게 많았는데, 근데 막상 타보니까 어, 이게 리터급이지만 어, 어디까지나 뭐 스로틀 그때까지 안 당기면은 뭐 미들급에 비슷한 속력을 내는 거고, 또 그런 부담감이 어, 생각보다 굉장히 적었어요. 아, 그래서 느낀 게 뭐냐면은, 아, 그냥 이거는 꼭 리터급이라고 해서 어, 일반적인 사람 혹은 정말 실력이 뛰어난 사람들만 탈 수 있는 바이크는 아닌 것 같다.
특히 엠티 같은 바이크는 이제 지향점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일반인도 도심에서도 어, 바이크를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야마하의 그 모토가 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 Rev is your heart, 뭐 당신의 심장이 이 엔진의 그 알피엠과 같이 고동친다, 뭐 이런 것들처럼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일반적인 주행에서도 도심에서도 <clears throat> 그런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바이크가 아닌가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혹은 뭐 쿼터급이나 뭐 미들급이나 이런 경험이 짧다 하더라도 어, 이런 리터급 바이크지만 쉽게 다가갈 수 있고 부담스럽지 않게, 또 너무 걱정하지 말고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럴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바이크라고 생각을 또 하고요. 네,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일단 포지션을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체크를 하고 어, 한번 계기판 쪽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딱 이렇게 탔을 때는 이 정도고, 발을 올리면 이렇고, 좀 숙이면 이런 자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고, 네, 어떤가요? 판단은 여러분들 뭐 느낌이야 뭐, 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엠티 공칠과 비슷하고 거기서 약간 공격적인 성향으로 하지만 불편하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기판 보시죠. 자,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계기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키 세레모니부터 바로 보시죠. 이렇게 전체 엘시디가 한번 들어왔다가 꺼지는 그런, 어, 일반적인 패턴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일단, 어, 컬러는 빠진 상태고요. 어, 흑백이지만 뭐 에스피 버전에는 컬러가 들어가서 나오는데 한국 출시는 어떻게 될지는 어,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여기 경고등 보면은 뭐 상향등, 뭐 냉각수 경고등, 그 다음에 뭐 정비, 엔진 경고등, 그리고 티씨에스, 세팅, 크루저, 뭐 깜빡이, 키 스위치 뭐 이렇게, 어, 들어와 있고요. 일단 계기판의 표시 정보는 이제 왼쪽 위에 상단에 위치한 시계 정보, 그리고, 어, 엔진 온도, 엔진 오일 온도, 그 다음에 select를 꾹 누르면은 이제 외부 온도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모드를, 아, select를 계속 누르면은 뭐 평균 연비, 그리고 총 키로수, 그 다음 trip 원, trip 투, 뭐 이건 fuel trip이라 해서 이제 연료가 다 닳았을 때 얼마 정도 지금 달리고 있는지, 연료 경고등이 뜨고 난 뒤로 달린 키로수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하고, 어, 이렇게 기본적으로 몇 가지의 정보를 알려주고 있고요. 어, 저는 보통 average 놓고 달리죠. 티씨에스는 여기 왼쪽 여기 handlebar에 위치한 요 버튼으로 조정을 합니다. 위로 올리면 내려가고요. 밑으로 내리면 티씨에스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조정을 합니다.
티씨에스 같은 경우는 어제 제가 잠깐 느꼈는데, 주행을 쭉 스로틀 당기다가 어, 공중에 잠깐 뜨니까 알피엠이 꽝 돌잖아요. 바퀴 헛도니까 그때 바로 딱 잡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이 티씨에스의 느낌이 이런 거구나, 전자장치의 도움이 이런 거에서 빛을 발하구나 하는 걸 한번 느꼈고, 일단 모드는 여기, 어, 오른쪽에서 오른쪽 핸들에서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면은 standard A, B, 이렇게 스탠다드를 중심으로 왼쪽이 A, 오른쪽이 B. 모드의 그 느낌은 스탠다드가 그냥 일반적인 거고, A가 그거기보다 좀 더 레이스 성향, B가 그것보다 더 레이스 성향으로 바뀌는, 어, 그런 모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저는 일단, 어, 그 주행 리뷰는 아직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어, 스탠다드만 놓고 계속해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주행을 할 때 이제 A 모드나 B 모드로 놓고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느껴볼 예정입니다. 저도 굉장히 지금 궁금하고요. 기대가 많이 됩니다. 어, 성향이 굉장히 많이 차이 난다고 하니까 어떤 식으로 차이 나는지 한번 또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일단 왼쪽에 위치한 거는 크루즈가 들어갑니다. 크루즈가 들어가서 일단 크루즈 버튼을 누르고 이제 크루즈 저기 스위치가 들어오면은 이제 세트을 누릅니다. 주행을 쭉 하다가 어, 세트을 누르면은 그 일정한 속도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거기서 이제 세팅이 딱 완료가 되면은 플러스를 한번 하면 이 킬로미터 올라가고 마이너스를 하면은 이 킬로미터씩 내려갑니다. 이 킬로미터씩 조정할 수 있는, 어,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기판에는 시계 설정이랑 리셋하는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왼쪽에는 select, 이걸로 select를 하고, 그 다음 티씨에스 조정, 그 다음에 상향등, 그 다음에 패싱, 이렇게 패싱을 하고 상향등, 그 다음에 방향지시등, 그 다음에 여기 경적, 오우 요, 그 다음에 여기 크루즈 세팅, 이렇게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요. 어, 대부분 한 손에 엄지로 다 조정이 가능한 위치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적응하는 시간이 문제지 크게 조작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은 안 느껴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은 모드 select하는 버튼, 그 다음에 시동 버튼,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시동이 걸려요. 이렇게 하면 시동이 걸리고 스탑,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움직이는 버튼을 가져갑니다. 요거랑 요거랑 같은 버튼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밑에 비상등 스위치가 기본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엠티 십에 대한 뭐 계기판이랑 그 다음에 핸들에 달려있는 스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엠티 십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아갔으니까 바로 한번 달려봐야죠. 그러면 바로 주행으로 넘어가 가지고 주행을 하면서 느낌이 어떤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고! 어, 이번에는 엠티 십의 주행편이죠. A모드 넣었고요. 삼 단. <laughs>